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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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긁기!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 할 쥬라기 월드는 너의 영토를 지켜라와 양서공룡의 약자, 네, 이거 두 개 팩을 도전해 볼 건데요. 그냥 도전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어저께 오스타포사우루스를 만들었잖아요. 네, 최대한 오스타포사우루스를 활용해서 이벤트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너의 영토를 지켜라. 어, 쿨라사우루스 라야스테가 오, 좀 강력하게 나오는데, 이러면은 어, 프레토스쿠스하고 네, 오스타포사우루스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대전에서는 처음 써보는 거예요, 오스타포사우루스를. 피 깎아 놓고. 오, 죽을 뻔했네요. 아, 근데 쿨라가 진짜 세긴 세. 와, 천삼백. 야, 그래. 아, 진짜 오스타포도 말이 이십 렙 정도 찍어놔야 어느 정도 날아다닐 것 같은데. 오스타포사우루스 삼십 갑니다. 이십 들어가나? 야! 어? 어, 잠깐만, 삼십 들어오면 죽나? 어, 칙! <laughs> 엔지! 엔지! 네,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야. 아, 너무 생각 없었다. 진짜 너무 생각 없었다. 어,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괜히 그 두 마리로 여유 부려가지고. 라이언스테가를 너무 약하게, 참, 너무 약하게 생각했다. 야, 그리고 많이 버틴다, 쿨라사우루스. 어. 와. 그래, 이렇게 몸빵을 해줘야 쉽게 잡을 수가 있지. 저리 가, 임마! 어, 제발 상대로는 나오지 마. 어? 어, 삼십? 음, 됐어. 오스타포사우루스! 너가 마무리 지을 시간이다. 어, 가자, 오스타포사우루스 오십. 가즈와.
앙! 와, 우나이링크스 프리, 오야, 프리오트로돈이야. 왜 이렇게 강하게 나와? 뭐야? 오호, 이 참. 이건 몰라. 그리고 그 뭐야, 오스타포사우루스를 최대한 활용하기로 했으니까요. 네. 뭐 이렇게 들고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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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고 가면 좋은 게 아닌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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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들고 왔다. 교체하고. 음. 얘도 이제 교체할 거거든요. 프리오트로돈. 아, 십을 들어오네. 나도 이걸로 가서 그냥 십, 십, 십 그냥 어 천삼백 딜. 그치. 아, 이제 여기서 스택! 스택 쌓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 마리 나왔으면 조금 진짜 짜증날 뻔 했겠네요. 이번 도전들은 다 강하게 나와가지고. 오, 십밖에 안 오겠다. 여기서 또 사 스택 쌓아주고 삼십, 사십. 뭐야, 왜 안 오지? 어, 꽤 아픈데 프레소스쿠스? 육십, 육십, 아, 아, 오십 오네요. 육십 근데 진작에 오지. 사스가 컴퓨터. 이거 최소 삼십 가야 되죠. 일반 고려했을 때. 삼십 올려주고 올스택 쌓아주고 방어. 앙! 어? 어, 됐어 됐어. 라이스테가 너 잠깐 나가있어. 어. 오스타포사우루스가 마무리 짓는다. 칠십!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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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긁기. 나 떨어졌고요. 어, 세 번째 도전은, 와, 애들이 이렇게 강력하게 나오네. 이러면, 아, 진짜 오스타포사우루스 데려가면 안 되거든요, 이거. 아우, 인도미누스 살려 그냥. 어, 인도미누스 살리고, 어, 아, 근데 오스타포가 너무 강해. 얘가 진짜 너무 강해가지고 일단 무조건 인도미누스는 데려가야 되고, 일단 프레스스쿠스를 원, 처음으로 세워놓고 인도미누스 데려가고, 근데 오스타포를 데려가냐 마냐인데, 일단 오스타포는 아, 오늘 일단은 조, 약조니까 오늘의 그 메인이니까 일단 오스타포 최대한 데려가는 쪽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쿠스로, 프레스쿠스로 천삼백 대 넣어주고, 어, 아, 공룡 교체를 해버리네. 어, 이 스택? 어, 이 스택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십 오겠죠 뭐. 네. 그래서 사십으로 카운터로 찍어 눌려야지 뭐. 오케이. 잡아주고! 프리오트로돈 삼십 오시죠? 아, 네, 여기서 공격 안 오는 거 좀 이해가 안 되네. 뭐 일 스택 싼 거야? 어. 오십 오세요. 아, 삼십. 됐어. 그치! 인도미누스 렉스! 네, 이 맛으로 인도미누스 렉스 만렙 쓰지. 어, 어떡할 거야? 어? 그리고 낮은 편이 아니거든요? 와, 죽네. 이거 올공가도 잡을 수 있나 모르겠다. 아, 잡을 수 있네요. 찍! 아, 좋습니다. 오스타포사우루스. 어, 대박. 어, 좋았어요. 어, 가겠습니다. 어, 왜 해양팩이냐 근데 짜증나게. 너의 영토를 지켜라가 해양팩이구나. 아이고, 아이, 아이, 아이고, 아이고. 다음 도전은 눈다고사우루스 하나씩 데려가는 것 같은데 육식공룡만 데려가게끔 돼 있네요. 메트리알롱 하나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쉬운데 이거는? 그냥 주는 팩인데? 음. 이공을 안 와. 뭐야 얘 이거. 씨. 그래. 아, 육식공룡 두 마리. 어, 이렇게 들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다음은 누가 나올라나? 아, 뭐야? 야, 근데 티라노 하나로도 그냥 다 잡는데? <clears throat> 죽나? 어, 죽네? 오.
와, 근데 이거 못 잡을 뻔했다. 너무 약하다. 와, 겨우 잡았네 이거. 마지막 도전은 디플라토드가 두 마리가 나오네요. 음, 이렇게 되면 라스테가 라스테가를 하나 데려가야겠네. 이티라노스, 라스테가 이렇게. 카르노타우루스는 몸빵용으로. 아, 오늘 캐시 너무 많이 썼는데? 오케이! 스택. 오, 뭐야, 안 죽었어. <laughs> 나이스. 뭐야? 안 되겠다. 음. 어. 라스테가가 다 예절 교육 들어가야지. 오공아. 어, 안 오네. 사공을 왔다. 그러면은 뭐 삼공 가고. 앙! 마무리 가자! 예, 삼천육백삼십육 대. 니네가 라이어스테가 앞에서 어떡할 거야? 어, 양선대도 어떡할 거야? 어. 양서공룡 약자팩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사백, 백, 백. 매트리 올인쿠스. 네, 오늘은 카드팩 두 개를 한번 도전을 해봤고요. 네, 오스타포사우루스를 최대한 한번 활용을 해봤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십 렙이라 좀 많이 약한데요. 디엔에이를 모아가지고 최대한 이십 레벨을 빨리 찍어놔야 조금 안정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즉시 전력감으로는. 오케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항상 감사합니다. 네, 항상 감사하고 그 다음에 그 조만간에 이제 그 카르노 랍토르 만들어 볼 거니까요. 네, 기다리시는 분들 좀 더만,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 네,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